어린이날 연휴 첫날 아침, 감기에 걸려서 아침 일찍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직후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노을이가 제가 간 직후에 바로 깼다고 합니다. 그런데 병원 오픈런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았어요. 노을이가 아침에 깨기 전에 할 일들을 처리하는 편인데 노을이가 깨면 괜히 좀 초조해집니다. 병원 진료 후 약도 받았고 ATM기에서 돈도 뽑았습니다. 5월달은 집안 행사가 많이 몰리는 날입니다. 5일은 어린이날, 6일은 부모님 결혼기념일, 12일은 노을이 천일, 13일은 어머니 생신, 그리고 26일은 저희 부부 결혼기념일이네요. 일단 어머니 생신 겸 결혼기념일 겸해서 돈을 뽑았습니다. 어머니 생신 어버이날 겸해서 또 본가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누나네 식구들도 다같이 모이는 날입니다. 안녕.
엄마도.
엄마는 운전하고 있어서.
잘했어 친구들. 세 번째 달걀들은
아이고 아이고.
노을이 왔어요.
노을이 왔다.
안녕하세요.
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노을아, 노을이 또 저쪽으로 가봐 저쪽으로. 저쪽 할머니 옆으로 가.
할머니 옆에 가.
할머니 옆에 와.
할머니 옆에.
할머니 옆에 가라.
할머니 옆에.
할아버지한테 간대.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할배발 할배발.
자, 할아버지 할아버지한테 가. 할아버지 가.
응.
사랑하는 할머니.
니.
생일 축하합니다.
자.
자, 노래.
같이 같이 해. 후해.
후해.
노을이 와서 후회. 아무 잘했어.
아이고 잘했다.
당신도 아이고.
용돈도 받았어. 아이고 용돈 받았어. 아이고 용돈 받았어요.
용돈 주는 거야?
아, 그럼.
와.
아이고, 야, 오늘 할매 복 터졌다 이거.
<laughs> 아이고.
오늘 할매 복 터졌네 오늘. 초콜릿 니 다 해.
그렇죠. <laughs> 초콜릿. 초콜릿. 아이고.
자, 초콜릿 먹어봐.
초콜릿 맛있지.
뭐 안 와.
예.
아주머님 여기 케이크.
노을이 초콜릿 다 묻혔다. 아이고.
괜찮아.
그.
우리 벌써 우리 결혼한 지 40년 됐다.
아니. 이제 노을이가 말을 잘해서 이원이랑 상황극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쓰러졌는데 아 못해.
노래 아예 막 쓰러져 있는데 어떡해.
이렇게 연휴 첫째 날은 가족들과 다 같이 모여 오랜만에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비오는 어린이날, 행사 같은 게 다 취소가 되어서 또 본가로 향했습니다. 어제는 안 안기려고 했던 노을이가 오늘은 할머니 품에 꼭 안겨있네요. 덕분에 편안하게 좀 쉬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오랜만에 안아봐서 좋았다고 하네요. 어린이날 다음 날은 노을이가 안 나가려고 해서 온종일 집에 있었습니다.
왜 안 무거워? 나가볼까?
집에만 있기 너무 답답해서 나가자고 노을이를 꼬셔봤는데 먹히질 않더라고요.
엄마랑 나가는 거 어때? 안 나갈 거야? 놀아. 엄마랑 나가가지고
노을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으로 꼬셔봤는데도 안 먹혔어요.
노을이 좋아하는 아이씨 먹자. 노을이 무슨 아이씨 좋아하지?
여기 5개 주세요.
요즘 집에서 노는 게 재밌다고 하네요.
5개 드릴까요?
애가 집에서 노는 걸 좋아한다는 것은 엄마 아빠에게 사랑을 많이 받는다는 증거라고는 하는데 노을이 때문에 집에만 있게 되면 답답한 건 사실입니다.
노을이 5개 갑니다. 하나, 둘, 넷.
게다가 요즘 어린이집 등원 거부를 자주 해서 걱정이 많네요. 33개월을 향해 가는 지금 또 위기를 맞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잘 넘어갈 수 있길 바라봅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